가셨습니다. 어떤 백부장이 소중하게 여기는 종이 있었는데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백부장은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듣고 몇몇 유대의 장로들을 예수님께 보내어 자기의 종을 고쳐달라고 부탁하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와서 간청하였습니다. 이 사람은 선생님께서 부탁을 들어줘도 될 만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우리 민족을 사랑합니다. 그는 우리에게 회당을 지어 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집 가까이에 이르렀을 때 백부장이 친구들을 보내 예수님께 말하였습니다. 주님, 수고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선생님을 집에 모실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님께 나올 자격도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그러면 제 종이 나을 것입니다. 저도 다른 사람 아래에 있고 제 밑에도 부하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 사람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 사람더러 오라 하면 옵니다. 또 제 종에게 이것을 하라 하면 그대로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놀라시며 따라오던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스라엘에서도 이처럼 큰 믿음을 본 적이 없다. 백부장이 보냈던 사람들이 집으로 돌아가 보니 그 종이 나아 있었습니다. 이처럼 큰 믿음을 개역 한글과 개역 개정에서는 이만한 믿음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이처럼 큰 믿음, 그리고 이만한 믿음, 언어 표현은 다르지만 둘 다 큰 믿음이라는 칭찬이었던 것 같습니다. 시대의 소망 32장 백부장에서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많이 놀라셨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의 불신 때문에요. 거듭거듭 놀라셨대요. 반면에 백부장의 믿음을 보고 또 놀라셨다고 하십니다. 아, 이방인이 어떻게 이렇게 큰 믿음을 가졌지? 하고 말입니다. 굉장히 흥미로운 일입니다. 그 불경에 그런 말씀이 있다고 합니다. 국자는 국맛을 모른다. 무슨 뜻일까요? 국자가 국맛을 모른다. 제일 잘 알 것 같은데 아니란 말입니다. 이것을 우리 믿음에도 대입해보면 믿음이 의외로 등잔 밑이 어두운 세계라는 것입니다. 그 세계는 사실 어떻게 보면 오래 믿은 사람의 입장에서 매우 불합리한 것입니다. 오래 믿을수록 밝게 잘 보여야 하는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재미있게도 기독교라는 종교가 가진 특별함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추구한 종교는 얼마나 오래 믿었느냐가 아니라 제대로 믿고 있느냐라고 하는 걸 묻는 것이었습니다. 네가 소속된 것이 어디냐? 그러한 것은 그렇게 크게 중요한 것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누구의 믿음을 칭찬하셨습니까? 이방인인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야, 너 일단 이방인이니까 믿음이 없을 거 아니냐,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네가 지금 무엇을 지향하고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법칙은 성경에서도 말하지만 먼저 된 자가 나중될 수도 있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해야 하는 것이 이 기독교 신앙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 기독교인으로 산다는 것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럼 유대인도 아니고 로마의 장교였던 이 백부장은 어떻게 그렇게 큰 믿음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시대의 소망 32장입니다. 백부장의 하인은 중풍병으로 죽음 직전에 놓여 있었다. 로마인들 사이에서 하인은 시장에서 사고 팔리는 노예였으며 혹사와 잔혹한 대우를 받았다. 그러나 이 백부장은 자기의 하인에게 친절한 애정을 가졌으므로 그가 낫기를 심히 원하였다. 그는 예수께서 자기의 하인을 고치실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다. 이처럼 큰 믿음은 첫째로 나보다 남을 사랑하는 믿음입니다. 나보다 남을 먼저 구원해달라고 요청하는 믿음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그의 과거 이름은 아브람이었습니다. 아브람의 뜻은 존귀한 아버지, 높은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가 믿음의 조상이 된 후로 새로 받은 이름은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그 뜻은 열국의 아버지, 많은 무리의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개인의 존귀를 넘어서 모든 세상의 아버지가 된 것입니다. 믿음이란 이런 것입니다. 믿음은 개인적인 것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관계 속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신앙을 하다 보면 믿음을 철저히 개인적인 것으로 또 내면적인 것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믿음이란 개인적인 것과 또 사회적인 것, 그 두 가지를 다 포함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군대에서 미래에 대한 고민을 하면서 한 가지 결론을 내렸었습니다. 내가 앞으로 어떤 직업을 가지고 살아갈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나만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 되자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공부도 하고 자격도 얻어보자 하고 지금 사회복지학과를 복수 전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업을 들으면서 자연스럽게 사회적으로 약자인 사람들에 관한 기사나 영상을 많이 보게 되었는데요. 그 중에 가장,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있습니다. 서울 강서구에 그 장애 아동들을 위한 특수학교를 설립하려고 하는데 그곳에 있는 주민들이 반대를 하는 것입니다. 반대하는 이유는 자세히 알 수 없지만 장애 학생 학부모님들이 무릎 꿇는 것은 보았습니다. 학부모 중에 한 분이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욕을 하셔도 듣겠습니다. 때리셔도 맞겠습니다. 모욕을 주셔도 듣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들 학교는 절대 포기할 수 없다고, 또 장애 학생에게도 교육받을 권리는 있지 않습니까? 라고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러한 영상들을 또 보면서 드는 생각은 내가 참 이기적으로 살아가고 있구나, 또 사회적인 관심 없이 살아가고 있구나 였습니다. 내가 편하고 내가 안식하는 것은 지켰지만 다른 사람들의 안식과 평안을 지키지 못한 나에 대한 반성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상태도 또 생각만 할 뿐이지 행동하지 않아서 할 말이 없긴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딱 5년 전 한국 사회에 고려대학교 학생인 주현우라고 하는 학생이 썼던 대자보 안녕들 하십니까? 라는 것이 큰 관심을 이끌었었습니다. 거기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시골 마을에는 고압 송전탑이 들어서 주민이 음독 자살을 하고 또 경영진의 부당함에 저항한 죄로 해고 노동자의 수십억의 벌금과 징역이 떨어지고 안정된 일자리를 달라고 하니 불확실하기 짝이 없는 비정규직을 주는 하수상한 시절에 어찌 모두들 안녕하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다만 묻고 싶습니다. 안녕하시냐고요.
별탈 없이 살고 계시냐고요. 남의 일이라 외면해도 문제 없으신가? 혹시 정치적 무관심이란 자기 합리화 뒤로 물러나 계신지는 아닌지 여쭤봅니다. 만일 안녕하지 못하다면 소리쳐 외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것이 무슨 내용이든지 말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묻고 싶습니다. 모두들 안녕하십니까? 이것을 한 목사님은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이 글을 세상이 세상을 향해 던진 말이 아니라 세상이 교회를 향해 던진 말이라고 들었습니다. 원래는 교회가 세상을 향해 설교해야 하는데 이제는 세상이 교회를 향해 설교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독교인들아, 너희들만 구원받으면 되겠느냐고 말입니다. 너희들만 평화롭고 안녕하면 되겠느냐고 말입니다. 어쩌면 저희 안식일 교인들에게는 이렇게 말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너희들만 안식일 기다리면 누리면 되겠느냐라고 말입니다. 너희들만 안식일에 평안하게 안식하면 되겠느냐라고 하는 질문이죠. 어쩌면 이러한 질문을 백부장도 자기 스스로에게 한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는 사실 식민지에서 자신의 유익만 추구하면 아무 부족함 없이 많은 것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로마군의 장교였습니다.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매우 넉넉했고 사회적인 지위도 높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전쟁터에서 사람을 죽여야 살 수 있다고 배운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정말 이상한 일 아닙니까? 그렇게 될 수 없는 일인데 그 사람은 그랬습니다. 상명하복의 군사 조직이니까 사실은 아랫사람보다 윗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잘해줘야 세상을 살아가기 편한 사람이었는데도 그는 늘 낮은 곳까지 보살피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었죠. 여러분, 우리에게 신앙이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신앙은 무조건 아멘을 외쳐야만 하는 그런 기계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 신앙은 인간의 얼굴을 한 신앙이어야 합니다. 따뜻한 신앙이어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백부장은 안식일을 지키지도 않았고 안식일이 무엇인지도 몰랐겠지만 가장 안식일의 정신에 근접한 사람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는 성소에서 예배하지 않았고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성소에 들어갈 자격조차 없는 사람이었지만 성소의 정신을 가장 잘 실천했던 신앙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만큼 큰 믿음이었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백부장의 믿음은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믿음입니다. 사마천의 사기란 책에 보면 이런 글이 있습니다. 이마는 요임금처럼 생겼고 목은 순임금과 우임금 때의 재상 고요 같으며 어깨는 자산을 닮았소. 그렇지만 허리 아래는 우임금보다 세치나 짧았고 초췌한 모습은 상갓집 개와 같았소. 이게 누군가를 가리키는 말인데요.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유명한 사람입니다. 바로 공자를 가리키는 말이었다고 합니다. 이 공자의 제자 자공이 공자를 찾아 헤맬 때 성문 문지기가 공자를 표현한 말이랍니다. 외모는 아주 위엄이 서려 있는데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 상갓집 개와 같다고 표현한 정도로 외모가 안 좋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외모는 어땠을까요? 저희들이 아는 또 본 성화에 나오는 그 잘생기고 또 위엄 서린 외모, 그것은 사실 따지고 보면 성경적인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사야 53장에 보면 2절, 그에게는 아름다움도 없었고 우리의 눈길을 끌 만한 위엄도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공자보다 더 못했다는 것입니다. 공자는 위엄이라도 있었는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눈길을 끌 만한 위엄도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53장 3절, 그는 사람들에게 미움과 멸시를 받았으며 아픔과 고통을 많이 겪었다. 사람들은 그를 바라보려고 하지도 않았다. 그는 미움을 받았고 우리 가운데 아무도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 그런데 이러한 예수님을 정말 정말 잘 믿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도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 정말 잘 믿은 그 사람이 바로 로마의 백부장이었습니다. 그 로마의 백부장이었으면 로마나 또 그리스의 유명한 의사를 부르거나 찾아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병 고친다는 능력이 있다고 알려진 식민지의 한 랍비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처음부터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집에 오지 말라고 합니다. 저는 계속 자격이 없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믿음입니다. 식민지에서 살아가는 장교에게서 흔히 찾아볼 수 있는 그 자존심은 조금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직접 찾아오려고 하자 친구들을 보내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저는 자격이 없습니다. 유대인들이 형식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로마인은 유대인들의 종교가 자신의 종교보다 우수하다고 확신하였다. 그는 정복자와 피정복자를 갈라놓은 국가적인 편견과 증오의 장벽을 이미 무너뜨렸다. 그는 하나님의 사업에 대하여 경의를 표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유대인에게 친절을 베풀었다. 그에게 이미 보고된 바로 그리스도의 교훈 가운데서 그는 영혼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을 발견하였다. 그의 마음에 있던 영적인 모든 것이 구주의 말씀에 응답하였다. 유대인들은 로마인들을 싫어했습니다. 그리고 증오했습니다. 그런데 그걸 먼저 무너뜨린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로마의 백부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러셨습니다. 아, 어떻게 유대인도 가지지 못한 믿음을 가질 수 있지? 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방식이 그가 왜 그토록 큰 믿음이 있었는지 말해주는 구절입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 앞에 나아가기에는 무가치함을 느끼고 유대 장로들에게 자기의 하인의 병을 고쳐주시도록 요청해달라고 호소하였다. 그랬더니 유대 지도자들이 갑니다. 가서 예수님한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 하인의 병을 고쳐달라고. 근데 무엇을 근거로 고쳐달라고 합니까? 네, 이 사람이 우리 회당을 지어줬다는 것입니다. 로마인이면 도와줄 필요가 없는데 우리한테 회당을 지어줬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한테 좋은 일 했으니까 당신이 도와줘야 될 만한 충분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마 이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큰 믿음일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 무엇인가를 하면 그것이 믿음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 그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큰 믿음의 가장 중요한 조건입니다. 너는 하나님을 위해 무엇을 했느냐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했다고 하면 그것이 믿음이 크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인정한 큰 믿음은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이 백부장에게 그래, 너 정말 유대인들을 위해서 또 우리 민족을 위해서 회당을 지어줬으니까 너의 믿음이 정말 크다 그러셨을까요? 백부장을 그리스도에게 추천하였던 유대 지도자들은 저희가 얼마나 복음의 정신과 동떨어져 있는지를 나타냈다. 그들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요구할 수 있는 우리의 자격은 오로지 우리의 큰 필요뿐이라는 것을 인식하지 못했다. 그들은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하였으므로 백부장이 우리 민족에게 보여준 호의를 인하여 그를 추천하였다. 그러나 백부장은 자신에 대하여 나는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고 말하였다. 그의 마음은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감동을 받았다. 그는 자신의 무가치함을 깨달았으나 도움을 요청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다. 그는 자신의 선함에 의뢰하지 않았다. 그는 자신의 큰 필요를 역설하였다. 그의 믿음은 그리스도의 참된 품성을 붙잡았다. 그는 예수를 단지 이적을 행하는 자로만 믿지 아니하고 인류의 친구요 구주로 믿었다. 모든 죄인이 그리스도께 나오는 것도 이와 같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쫓아 하셨다. 사단이 그대는 죄인이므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를 바랄 수 없다고 말할 때에 그리스도께서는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세상에 오셨다고 사단에게 말하라. 우리는 하나님께 추천할 만한 것은 아무것도 갖고 있지 못하나 우리가 현재 그리고 항상 말할 수 있는 간구는 예수의 구원하시는 능력을 필요로 하게 만드는 우리의 전혀 무력한 상태에 대한 간구인 것이다. 우리는 모든 자기 의뢰심을 버림으로 갈바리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이렇게 말할 수 있다. 내 손에는 가지고 갈 아무 대가도 없습니다. 다만 주의 십자가에 매달릴 뿐이옵니다.
지난주에 대학교 기말고사 기간이었습니다. 제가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는데 시험 공부하기가 너무 싫었습니다. 그러다가 든 생각이 오랜만에 저희 누나에게 전화하자였습니다. 그래서 전화를 했고 누나는 웬일이냐고 물어봤고 저는 시험 기간에 공부하기가 너무 싫어서 전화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대화를 하다가 누나가 맛있는 거 먹게 돈 보내줄까 하는 겁니다. 저는 아주 감사한 마음으로 받았습니다. 그런데 기분이 아주 좋아졌어요. 그리고 근처에 있던 선배들과 대화를 하던 중에 누나가 돈을 또 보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이번에는 아빠가 주시는 거라고 하시는 거였어요. 그래서 정말 감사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대학은 방학을 했습니다. 저번 주에. 그래서 정말 오랜만에 저번 주 토요일에 기숙사로 돌아가지 않고 또 오랜만에 집으로 가서 푹 잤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일요일에 일어나 늦게까지 잤는데 점심을 먹으려고 하니까 엄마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주시는 겁니다. 밥도 해주시고 과일도 까주시고 또 기숙사 가서 먹으라고 과일도 가져가라고 하시고 그때는 생각하지 못했었는데 설교를 쓰면서 생각이 났습니다. 나는 한 것이 없는데 먼저 다가가고 곁에 있다는 이유만으로 다 주는 가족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희 가족이 내가 이렇게 해주면 석훈이가 나에게 무엇인가를 보답하겠지 하고 해줬을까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사랑하니까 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마음이 같지 않겠습니까? 오늘 하나님이 여기 계신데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뭘 바라시겠습니까? 또 뭘 기대하시겠습니까? 그저 내 곁에 있어라. 나를 필요로 해라. 또 내가 줄 수 있게 해줘라 라고 말하고 계실 것입니다. 가인과 아벨의 제사의 결정적인 차이는 무엇이었을까요? 거기에는 이 자아가 들어가 있느냐 아니면 하나님이 들어가 있느냐의 차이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에는 다른 것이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이 물어보시는 거죠. 너 정말 내가 필요하냐? 라는 것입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질문을 저에게 했을 때 눈가에 눈물이 맺혔었습니다. 내가 매일 하나님을 필요로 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생각했을 때 아닌 겁니다. 하나님 없이도 잘 살아가고 있는 것이 너무나도 부끄럽고 죄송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제든 주시려고 사랑으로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 성도님들에게는 하나님이 필요하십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이렇게 대답하실 것입니다. 그러면 됐다. 그걸로 충분하다. 네가 오늘 비록 맨 몸만 왔어도 그걸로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것 필요 없다. 대신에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을 받아라. 저희 누나와 아빠가 저에게 돈을 주고 또 엄마가 밥을 차려주신 것보다 훨씬 더 큰 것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주실 것입니다. 믿음은 거창한 것을 필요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필요로 하는 이 빈 마음, 그것 하나면 족한 것입니다. 큰 믿음은 어떤 것인가? 하나님을 필요로 하는 마음이 간절하면 간절할수록 큰 믿음입니다. 회당을 지어서 큰 믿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속된 종교인들이 주장하는 것입니다. 내가 회당을 지었기 때문에, 내가 헌금을 많이 냈기 때문에 하나님 나를 더 크게 돌보시고 큰 믿음이라 인정하실 것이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너는 나를 필요로 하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필요로 한 마음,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커지면 커질수록 그 믿음이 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하나님이 필요한 마음을 가지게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